책을 읽으면 인생은 변화합니다. 안녕하세요. 책시식 코너입니다. 책의 매력 느끼고 책 한 권 읽어보세요. 당신의 삶은 한층 더 발전합니다. 오늘 만나볼 책은 감정회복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누구나 상처를 입고 쓰러질 수 있다. 관건은 누가 먼저 일어나는가다. 심리학 박사가 들려주는 감정 조절 수업. 스트레스가 심해서 잠만 자고 싶다. 혹은 불면증에 시달린다. 요즘 안 좋은 뉴스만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른다. 한번 싫은 사람이 떠오르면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왜 나는 문제가 생기면 쉽게 극복하지 못할까? 짜증과 분노, 불안과 무기력에 빠져 지금 해야 할 일을 못하고 나중에 후회할까? 그리고 이 상태를 반복하게 될까? 몸도 마음도 지친 당신, 지금 마음의 염증을 앓고 있다. 일과 관계에서 생기는 크고 작은 문제의 팬데믹 불안, 각종 사회 문제를 향한 분노와 냉소까지 더해져 항상 날카롭게 긴장해 있는가? 심리학, 신경과학, 생물학에서 찾아낸 감정 회복력이 필요한 때다. 저자는 불안, 초조, 분노 등 부정적 감정을 느끼는 문제가 개인에게 있지 않다고 단언한다. 사람은 상호작용하는 존재로서 외부의 영향을 끊임없이 받는다. 외부에서 오는 부정적 자극을 막을 수 없다면 내면의 힘을 키워야 한다. 실제보다 더 자주, 크게 느끼는 부정적인 자극에 제대로 대처하고 매 순간 쌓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더욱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어떻게 지치고 상처난 마음을 금방 회복하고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을까? 답은 감정회복력이다. 세계적인 법의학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 박사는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유형을 4가지로 나눴다. 이를 진단할 문항도 제시한다. 독자는 스스로 초조해하는지, 과민 반응하는지, 분노가 치미는지, 회피하는지 여러 반응을 함께 보이는지 진단할 수 있다. 그리고 불안감, 공허함, 무기력함 등으로 나타나는 번아웃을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방법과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을 주입하는 악순환에서 벗어나 인생을 편안하고 적극적으로 살아가도록 도울 8단계 방법을 안내한다. 1단계, 나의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2단계, 현재 나에게 영향을 주는 과거가 있는지 되돌아본다. 3단계, 생활 패턴과 신체 리듬을 되찾고 4단계, 나쁜 감정을 끊는 습관을 들인다. 5단계, 신체 건강을 지키며 6단계, 집과 회사를 자연물로 꾸민다. 7단계, 주체적으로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8단계, 나에게 잘 맞는 식단과 운동 계획을 짜야 한다. 감정 회복력은 곧 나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는 힘이다. 누구나 예측 불가능한 세상을 살면서 여러 문제를 맞닥뜨리고 어려움에 처하고 상처받는다. 그러나 부정적 감정에 빠져있는 사람과 문제를 금방 해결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다르다. 회복력이 좋은 사람은 삶의 성취감, 만족도, 행복도가 높고 실패를 극복하는 힘이 훨씬 강하다. 이 책이 당신이 인생을 더 쉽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가져다 줄 것이다.
어떤 상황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사람들이 가진 단 하나, 감정 회복력. 당신은 업무에 문제가 생기거나 인간관계에 갈등을 겪으면 어떻게 대처하는가? 어떤 사람은 잠을 설치며 며칠을 망쳐버리기도 한다. 문제 때문에 속이 타면서도 해결하려고 나서기보다 회피할 때가 많다. 반면 어떤 사람은 큰 문제가 일어난 것 같은데도 편안해 보인다. 문제를 해결하려는 동시에 그 문제가 일상의 다른 면에 영향을 주지 않게끔 한다. 그리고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한다. 이렇게 평정심을 잃지 않는 사람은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 바로 감정회복력이 뛰어나다는 것이다. 과학적으로 사람은 부정적 감정보다 긍정적 감정을 더 많이 느낀다. 그런데 최근 많은 사람은 부정적 감정에 더 쉽게 빠지고 상태에서 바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악순환을 반복한다. 평소 불안, 초조, 분노, 무기력 같은 부정적 감정이 쌓이면 충분히 해소해야 하는데 계속 축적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안 좋은 뉴스, 미래에 대한 고민, 인간관계에서 받는 스트레스 등이 끝없이 밀려와 신경을 곤두세운다. 세계적인 법의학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 박사인 저자 리제 반 서스테렌. 그는 설명한다. 감정 회복력이 좋은 사람은 나쁜 기분에 빠져있지 않고 할 일을 하며 외부에 덜 휘둘리고 상처를 받아도 빨리 극복한다. 저자는 세상의 혼란스러운 변화에 불안한 사람, 각종 사회 문제로 분노해 심신을 소진한 사람, 인간관계 문제로 신경이 곤두선 사람, 끊임없이 자신을 바쁘게 몰아세워 번아웃을 호소하는 사람 등 정서적 염증을 겪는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그는 이렇게 감정을 컨트롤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감정 회복력을 높이고 문제를 극복하도록 도우며 8단계 감정 회복 법칙을 만들었다. 회복력 좋은 사람이 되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8단계 방법. 저자는 수많은 상담 사례와 함께 심리학, 신경과학, 생물학에서 찾아낸 회복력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안내한다. 감정 회복력에서 스트레스 반응 유형을 크게 4가지로 나누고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문항을 함께 수록했다. 그리고 사람의 생체 리듬을 자연적으로 되돌려 놓음으로써 감정을 긍정적으로 조절하는 8단계 방법을 제시했다. 부정적 감정을 표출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다. 첫 번째는 근심, 걱정, 두려움에 자주 휩싸여 마음 졸이는 유형이다. 두 번째는 불안감에 쫓겨 작은 일에도 과잉 반응하는 유형이다. 세 번째는 짜증과 분노 때문에 속을 끓이는 유형이다. 네 번째 유형은 무기력하게 체념하는 유형이다. 사람에 따라 여러 반응을 한꺼번에 보이기도 한다. 표출 방법은 달라도 모두 제대로 된 회복 과정이 필요하다. 별표 쌓인 지금 내 감정에 이름을 붙인다. 구체적인 단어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감정 표현 단어들을 참고해 연습해보자. 낙천적인, 슬래시 겁나는, 슬래시 풀이 죽은, 슬래시 후회하는, 슬래시 패닉 상태, 슬래시 수치, 슬래시 혐오, 슬래시 혼란. 긍정적인, 슬래시 굳은 각오, 슬래시 분노한, 슬래시 공격적인, 슬래시 공감하는, 슬래시 냉담한, 슬래시 불신하는, 비탄, 슬래시 받아들이는, 슬래시 슬픈, 슬래시 짜증이 나는, 슬래시 충격을 받은, 슬래시 번민하는, 슬래시 결심이 굳은, 원기 왕성한, 슬래시 열정적인, 슬래시 이타적인, 슬래시 초조한, 슬래시 고립된, 슬래시 관대한, 슬래시 실망한, 존중받지 못한, 슬래시 취약한, 슬래시 자기비판적인, 슬래시 희망에 찬, 슬래시 변덕스러운, 슬래시 명랑한, 슬래시 즐거운, 인정 많은, 슬래시 좌절한, 슬래시 소외된, 슬래시 속수무책인. 이때 초조해, 화가 나보다 초조한 기분이 들어 화가 나는 기분이야 라고 말해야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다. 별표 쌓인 현재의 나에게 영향을 주는 과거가 있는지 되돌아본다. 어릴 적 나에게 영향을 준 양육자의 태도, 집안 분위기, 일련의 사건은 성인이 돼서 뜻밖의 행동으로 표출된다. 직장에서 짓궂은 장난이나 놀림을 받았을 때 갑자기 학교에서 괴롭힘당한 일이 떠올라 수치심과 자괴감을 크게 느끼거나 배우자의 행동과 예전에 나를 불안하게 만든 부모의 행동을 동일시하는 등이다. 과거를 짚어보는 것만으로도 감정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 별표 쌓인 평소 나쁜 기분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들다면 생활 패턴을 바꿔라. 컨디션을 되찾으면 나쁜 감정을 더 쉽게 끊을 수 있다. 대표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 수면 촉진 호르몬, 긍정감을 주는 호르몬은 신체 리듬 회복으로 조절할 수 있다. 일과에 맞춰 적절히 수면하는 것, 시간대별로 효과적인 활동을 하는 것, 음식에 신경 쓰는 것 등이 해결책이다. 또 한 집과 회사를 자연물로 꾸미는 것도 심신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된다. 누구나 상처를 입고 쓰러질 수 있다. 관건은 누가 먼저 일어나는가다. 누구나 어려움에 처하고 상처받을 때가 있다. 갈등에 휘말려 괴롭기도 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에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을 때도 있다. 부정적 자극을 피하거나 막을 수 없다면, 예측할 수 없는 환경, 불안한 사회, 인간관계 때문에 필요하다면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감정회복력이다. 회복력 좋은 사람은 곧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성취감, 만족도, 행복도가 높고 실패를 극복하는 힘이 훨씬 강하다. 주체적으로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행동이 쌓이면 어떤 문제에도 덜 흔들리고 빨리 극복하는 내면의 힘이 생긴다. 근심과 두려움에 휩싸여 초조해하는 사람은 긴장하지 않는 사람으로, 불안에 쫓겨 과잉 반응하는 사람은 나와 세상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사람으로, 짜증과 분노로 속 끓이는 사람은 마음이 편안한 사람으로, 무기력한 사람은 삶을 적극적으로 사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 의연하게 대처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인생을 살기 위한 감정 조절 능력을 키워라. 이 책이 당신에게 인생을 더 쉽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힘을 가져다 줄 것이다. 지금까지 책시식 코너였습니다. 책 한 권 꼭 구입해서 보세요. 당신은 행복합니다.